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한 달 반 정도를 내부 액정이 작살난 폴드파이브로 버티다가 드디어 폴드세븐 구매를 했습니다. 새 제품을 살 정도의 여유는 없어서 중고로 구매를 했는데요. 다시 예전처럼 폰으로 영상 녹화부터 시작해서 녹음, 편집, 자막 넣기까지 다 할 수 있게 되니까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 피씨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칠, 팔 년 전에 오십만 원 주고 구매를 한 슈퍼 똥컴이라 오딘 자사 돌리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녹화를 하려면 렉이 걸려서 와이프 거나 제 거 하나를 꺼두거나 그래픽 화질을 낮춰야 하는 번거로움에 녹화를 해도 다시 폰으로 영상을 넘겨야 하고 폴드파이브 외부 액정으로 자막을 넣고 하려니까 눈도 침침하고 너무 번거로웠었는데 이제는 드디어 이런 번거로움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진짜 그동안 폴드쓰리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폴드폰만 사용하고 있지만 이번 폴드세븐은 그 중에서도 역대급으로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도 슬림하고 외부 액정도 커졌고 비록 중고로 구매하긴 했지만 너무 행복해서 영상 초반에 자랑을 하고 싶어서 폴드세븐 얘기부터 꺼냈고요. 이제 와이프 스펙업 얘기로 넘어갈까 합니다. 와이프는 제 실친인 오실로와 투력 경쟁을 하면서 오딘을 즐기고 있는데요. 지금은 부캐 중인지 정확한 투력 확인은 안되지만 육만 구천삼백 근방으로 대략 이백 정도 차이로 오실로가 살짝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는 이천 투력이 넘게 차이가 났었는데 진짜 와이프의 말도 안되는 운빨이 연타로 계속 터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투력을 코앞까지 따라잡았는데요. 과연 오늘 투력을 얼마나 좁힐 수 있을지 아니면 역전까지도 가능할지 스펙업 가능한 부분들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받은 복구권부터 살펴봤는데요. 무기 복구권은 저도 마찬가지지만 와이프도 진짜 복구받을 만한 게 하나도 없어서 뽑기권으로 바꿔먹을까 하다가 그냥 강화라도 한번 해보려고 아무거나 교환을 해줬고요. 방어구 복구권도 딱히 맛있는 게 없어서 사강 프레이야 각반이랑 구강 송은이 투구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어차피 강화해서 터질 거 성공했을 때 명중이라도 올릴 수 있는 투구로 선택을 했습니다. 장신구 복구권도 영웅 이상은 둠나팔찌 한 개뿐이라서 그냥 선택권이 없이 둠나팔찌를 복구받아줬고요. 룬 복구권은 전설합성을 한 적조차 없어서 그냥 뽑기권으로 바꿔먹고 끝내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씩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spec up은 하지 못하고 조촐하게 복구권 이벤트는 끝이 났습니다. 너무 조촐하고 허접하게 끝난 것도 같아서 허무하기까지 한데요. 오실로 투력을 잡은 이후에는 이제 와이프도 복구권에 대비해서 미리미리 아이템을 만들고 터쳐두라고 해야 할 것 같고요. 아직 스킬 북 제작 한 방이 남아있어서 여기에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보랏빛 키펜을 원트에 성공을 하고 이제야 재료를 다 모아서 제작을 할 수 있게 됐는데요. 패시브 스킬은 배우는 것 자체로 투력이 오르지는 않지만 와이프는 첫 영웅 패시브라서 그동안 모아놨던 교본으로 강화를 하면 spec up이 가능할 것 같고요. 우선 오 강을 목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 캐릭은 영웅 제작 패시브만 없고 와이프는 영웅 제작 패시브만 있다는 게 아이러니한데요. 이게 저한테 왔어야 깔끔하게 영웅 passive all마스터가 되는 건데 부디 제 캐릭도 앞으로 한두 번 안에 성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강까지는 금방 잘 붙어서 칠 강까지 도전을 해봤는데요. 아쉽게 육 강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와이프 투력이 육만 구천이백십육이 됐는데요. 영상을 시작할 때 투력이 육만 구천구십육이었으니까 영웅 패시브 강화로 백이십 투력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직 오실로를 잡기에는 투력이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동안 와이프가 영웅 패시브 스킬을 배운 게 없어서 제가 들고 있던 priest 영웅 교본도 열 장 넘게 있고 sacrifice 다른 영웅 패시브가 매물로 올라온 것도 있어서 열심히 다이아를 모으고 있으니까 그래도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제 캐릭 복구권 도전을 해볼 것 같은데요. 저도 무기 복구권은 복구받을 만한 게 없어서 복구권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레긴을 하나 더 제작하고 싶었지만 과금을 하지 않아서 결국 레긴 제작은 다음 기회로 미루게 됐고요. 방어구 복구권으로 육 강인가 칠 강 황금머리채를 복구받고 장신구 복구권으로 삼 강 비도프니르 목걸이를 복구받아서 두 가지를 질러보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뭐라도 뜨면 바로 spec up도 가능하고 나는 많이 실패했었으니까 펑펑으로만 끝내지 말자.